오늘은 날씨가 엄청 춥네요. 손이 막 그냥 얼을 정도로 많이 추워서 아침에 산에 올까 말까 하다가 오늘도 이게 단엽밭에 왔고요. 목해도 단엽밭이나 한번 돌아보자 하고 지금 예전에 캤던 단엽밭에 와갖고 지금 이 부분에 생강근들이 좀 있어서 바위 틈 뒤져보니까 전면산반 변이 굉장히 좋네요. 이거 이렇게 무광에, 그리고 이것도 오가서 굉장히 변이 좋습니다. 이것도 좋고 이것도 좋고. 지금 누가 다 뒤졌는데 이쪽은 살짝 보이길래 부엽을 걷어봤더니 부엽에 묻힌 게 아니고 이번에 뭐 부엽이 저게 낙엽이 살짝 덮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못 본 것 같고요. 엄청나게 들어왔는데 그래도 이런 게 남아있네요. 이렇게 예전에 제가 단엽을 캐고 저기 후배가 여기가 단엽밭인데 한 7, 8년 10년 가까이 다녀도 안 나오더라. 한번 가보자 해갖고 왔는데 제가 그때 단엽 캐고 그 다음에 또 단엽 중투 소반 같은 걸 좀 캤었거든요. 그리고 계속 다녔는데 그 언젠가 추석 지나고 다음날 산에를 왔는데 그 단엽밭에 어느 분이 먼저 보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디서 왔냐 하니까는 광양에 사는데 자기 큰 집이 여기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내일은 이제 광양으로 간다고 하면서 직장에 다니면서 여기 올 때마다 한 번씩 여기 산을 오는데 그런 얘기를 하면서 그분은 위에서 보고 저는 아래에서 보고, 원래 저는 산행 가가지고 그 다른 분들이 있으면은 그 산을 안 타거든요. 다른 데로 피해가지. 근데 그날은 여기가 단엽밭이라 양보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 사람은 위에서 저는 아래에서 이제 피해가면서 같이 탔어요. 탔는데 조금 있다가 막 아주머니 이리 와보시라고 그래서 보니까는 감중투를 캤더라고요. 캐가지고 얼마나 좋아하는지 막 친구분들한테 전화해가지고 나 중투 캤다 중투 캤다 막 하면서 그리고 또 부인한테도 나 중투 캤다고 좋은 거 캤으니까 맛있는 거 해놓으라고. 그리고 오늘 집에 가지 말고 내일 가자. 한 번 더 타고 싶다. 막 그런 식으로 통화를 하더니 좀 있다가 저더러 유령밭을 알려준다는 거예요. 여기서 한참 가면 또 유령밭이 있다고. 근데 그때 저희 남편이랑 같이 왔는데 남편은 이제 저기 어디 딴 데로 가버리고 이제 그분하고 나하고 위아래에서 타고 있는데 유령밭을 알려준다 해서 속으로 아유 유령은 뭐 흔해 빠진 유령인데 그랬더니 거기 유령밖에 안 나와요 하니까는 뭐 서반도 나오고 간혹 서반도 나오고 그러는데 유령 몇 개 캐면은 뭐 준다나 어쩐다나 막 그러면서 가보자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니까 여자 몸으로 그 사람을 따라간다는 것이 지금 생각해 보니까 진짜 제가 너무 대범한 건지 멍청했던 건지. 그래서 이제 그분을 할 수 없이 따라갔어요. 유령밭에서도 뭐 서반도 나오고 나중에 계속 다니다 보면은 밭이나 한번 알아보자고 갔는데 너무나 깊이 깊이 들어가 계속 한없이 들어가는데 난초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설마 그런 사람은 아니겠지 하고 이제 조금 막 으쓱한 곳으로 계속 들어가니까는 난초도 없는데, 그래서 따라가면서도 그냥 되돌아갈까 말까 망설이고 있는데 저희 남편한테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어디냐고 해서 아니 같이 산 탔던 분이 유령밭을 알려준다 해서 지금 계속 따라가고 있는 중이라고 막 그러니까는 미쳤는 것 같다고 <laughs> 빨리 오라고, 뭐 여자가 겁이 없이 막 그렇게 따라다니냐고, 뭔 일이라도 생기면 어떡할 거냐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한없이 가는데 막 난초도 없고 좀 이상한 데예요. 난초가 도저히 있을 만한 데가 아닌데 그분은 얼굴을 보면은 그럴 분 같지는 않은데 따라가다가 아, 저 아무래도 남편이 지금 시간이 없다고 내려가자 그런다고 그래서 가봐야 될 것 같다고 그랬더니 그러면 가보시라고. 그래가지고 거기서 여기 근데 그분은 단엽밭인지 모르더라고요. 그냥 뭐 서반 같은 거, 산반 같은 거, 호, 중투 그런 것만 캤다고 하는데 제가 물어봤거든요. 여기가 뭐뭐 나오냐고.
그랬던 기억이 지금 한 6, 7년 됐는데 이 산이 그 산인데 제가 그분 따라갔던 곳을 오늘 한번 가봤어요. 난초도 하도 안 나오고 그래서 가봤더니 난초가 한없이 가다 보니까 대주 한두 개씩 있고 없어가지고 난초 한 10개 보고 왔나요? 끝까지 갔는데 근데 유령밭이 있다 그래서 따라갔었거든요. 이제 제가 조금 너무 사람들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믿고 그랬었는데 남편이 항상 하는 얘기가 산에서 남자들 만나면 이 얘기도 하지 말고 그냥 내려와라. <laughs> 나한테 전화해갖고 내 옆으로 와라. 그리고 남자들이 혼자 오셨냐고 물어보면은 일행들 네다섯 명씩 왔다. 그런 식으로 항상 얘기를 하라 그러는데 <laughs> 이제 걱정이 돼서 그러겠죠. 마누라가 막 대범하게 여기저기 막 능선을 넘어서 넘어서 헤매고 다니니까. 요즘에는 저희 남편이 날씨도 춥고 하니까는 산을 안 따라와서 저 혼자 지금 한 며칠 동안 산행하고 있네요. 오늘은 단엽밭을 왔는데 단엽 구경도 못하고 변이 조금 괜찮은 거하고 전면산반하고 이렇게 캤습니다. 그래도 빈손은 면해서 다행입니다. 이것은 지금 신화를 한번 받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어리긴 하지만 단엽성으로 조금 갖춰진 것 같아서 무광에 이것도 두 잎장 변이라 좀 세엽성이나 전면으로 산반이 잘 들어있고요. 나름 그래도 개체들이 조금 분에 올려볼 만한 개체들 같아서 지금 이쪽에가 아이고 덮어줘야 되는데 깜빡 잊고 이쪽에가 난초들이 엄청 많아요. 이렇게 많아서 지금 보다가 이쪽은 안 보이더라고요. 이 바위층이라 바위가 이렇게 있는 데라 안 보이는데 한 입장이 살짝 보였는데 이게 낙엽이 덮여서 이래서 아이고 오늘 너무너무 추운데 그래도 빈손은 면하고 이거라도 캐서 너무너무 다행입니다. 감사합니다.